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거래 채권의 여러 가지 그 채권 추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거래 채권의 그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한 서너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그 물품대금 채권, 두 번째 공사대금 채권, 세 번째 제조업에 관한 채권, 네 번째 용역대금, 각종 렌트비, 이런 것들이 이제 통상적으로 상거래 채권에서 많이 다뤄지는 그 부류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이 채권이라 그래서 채권하는 방법이 무조건 돈 받자고 그래서 돈 내놔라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돈이 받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그 파고 들어가면은 돈 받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채권 추심하는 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돈 받는 방법을 달리해서 같은 시간이라도 빠른 시간 내에 그 채권 추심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이제 올바른 채권 추심하는 방법이라고 이제 통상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별로 이제 추심하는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물품대금이 됐던 공사대금이 됐던 또는 제조업에서 발생이 되는 채권이라고 하더라도 공통적인 채권 추심하는 방법은 압류를 통해서 그 채권 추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압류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주거래은행의 통장 압류를 이제 우리가 들 수가 있습니다. 그 채무자가 거래하는 주거래은행의 통장 압류를 우리가 이제 알아서 그 주거래은행의 통장을 압류를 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단서가 있습니다. 만약에 채무자가 신용불량, 지금은 이제 채무불이행자라는 용어로 이제 바뀌었는데, 채무불이행자일 경우에는 은행 거래가 좀 제한이 되고, 그리고 또 통장에 금전이 들어있지 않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채무불이행자라는 거를 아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통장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그 통장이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를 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한 군데가 주거래은행을 선택을 하셔서 통장을 거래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통장을 선택을 하셔서 그 압류를 하셔야 되는데, 은행도 이제 종류별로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제1금융권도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제2금융권도 있을 수 있는데, 제1금융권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제 농협 또는 하나은행이면 하나은행, 뭐 국민은행, 국민은행, 이런 그 제1금융권 같은 경우는 국민은행 본점, 뭐 농협이면 농협 본점, 뭐 이렇게 해서 그 본점을 압류를 하면 그 예하 은행들이 다 한꺼번에 다 묶여요. 그런데 제2금융권, 그러면 예를 들면은 제2금융권은 뭐냐면은 그 농협 같은 경우에는 단위조합 또는 뭐 새마을금고 또는 신용협동조합, 신협이라고 하죠. 이럴 경우에는 압류하는데 그 주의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제2금융권 같은 경우는 그 거래하는 그 지점을 알아야 압류가 됩니다. 그 지점을 모르면은 압류가 되지를 않아요. 통상적으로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실무에서도 이 제2금융권 같은 경우에 이제 압류를 하는 경우에 상당히 좀 힘이 드는 경우가 많은데, 거래하는 그 지점을 알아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2금융권을 압류를 할 경우에는 상당히 주의를 좀 요하셔야 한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은행 압류를 통해서 채권 추심을 통해서 채권 만족을 얻는 방법이 좀 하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통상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그 경우가 유체동산 압류. 통상적으로 이제 뭐 일상에서는 알 수 있는 게 집에 뭐 가전제품이나 이런 데 이제 딱지 붙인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 딱지를 붙이는 경우가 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 채권 내역이 소액 채권일 경우에 가능해요. 내 채권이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원이다, 뭐 1억이다 이럴 경우에는 집에 가전제품에다가 예를 들어서 집에다 딱지 붙인다고 해서 그 채권이 만족이 얻어지는 경우는 없겠지요. 뭐 가전제품 집에 살림살이 해봐야 뭐 그거 다 해봐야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무슨 큰 부자가 아닌 이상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제 일반 중산층에서 사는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 해봐야 뭐 그 다 해서 산정해봐야 뭐 200, 300, 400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 나중에 그 다중 뭐 전부 다 이렇게 그 정산해봐야 그럴 경우에는 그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경비 빼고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채권 금액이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유체동산 압류를 진행을 하시는 게 맞고, 채권 금액이 그보다 많은 경우에는 유체동산 압류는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유체동산 압류는 이제 채무자로 하여금 그 압박수단으로 활용을 하시는 어떤 방법 중에 하나이지, 그 유체동산을 압류를 해서 거기서 채권 만족을 그 금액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는 좀 힘들다. 그리고 또 실무에서도 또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품대금 채권 추심에 있어서 한 가지 하는 방법은 이제 뭐냐면은, 물품대금 이제 거래를 하시다 보면은 그 사업장에 그 물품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물품에 대해서 압류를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압류, 그 안경점일 경우에는 안경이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옷가게면은 옷 있을 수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상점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그 가게에 물건에다가 딱지를 붙여서 경매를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안경 같은 경우도 나중에 뭐 그 경매까지 가는 경우에 정산을 해보면은 금액이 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2, 3천 정도 채권 금액이 되는 경우에는 물품 대금일 경우에 그 압류를 진행을 해서 뭐 채권 만족을 얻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물품대금에서 그 유체동산 압류를 진행을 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채권은 이제 공사대금 채권이 있는데, 공사대금 채권도 이건 좀 뭐 좀 전문적인 좀 지식이 좀 필요해요. 다른 거하고 좀 다른 채권과는 좀 뭐 구별되게, 뭐 은행 압류, 주거래 은행 압류하는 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 공사대금은 이제 건물을 짓는 거지 않습니까? 건물을 짓는다거나 아니면 토목공사를 한다든가, 그래서 그 현장이 있을 수가 있어요. 공사 현장. 그래서 그 공사 현장에 짓는 건물 또는 완성한 건물 또는 짓는 와중에 있는 건물을 해서 그 공사 현장을 제3채무자로 그 삼아서 그 공사 현장을 압류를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제3채무자가 건물을 짓는 채무자에게 이제 공사를 하면은 줘야 되는 대금이 있잖아요. 그 대금을 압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사 대금을 압류를 해서 그 공사 대금을 그 채권 만족을 얻는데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되는 게, 채권자가 그 나 말고 다른 채권자가 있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3채무자한테 들어오는 채권이 나 말고 다른 채권자가 이제 들어올 경우에는 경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 채권이 예를 들어서 내가 그 가지고 있는 채권이 1,000만 원이라고 했을 때 그 제3채무자가 채무자한테 줘야 되는 채권이 뭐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짜리 채권이다 라고 했을 때 다른 채권자가 뭐 각각 뭐 1,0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해서 3천만 원이다 그러면은 그걸 전부 다 나눠야 돼요. 안분 배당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전부 명령으로 해서 들어오는 채권자도 있거든요. 그래서 전부 명령 순위에 따라서 전부 명령이 들어오게 되면 하나도 못 가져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사대금 채권 같은 경우는 공사 현장을 발견을 해서 진행을 좀 하셔야 되고, 공사 현장도 공사가 이제 관공사가 있을 수가 있겠고, 개인 간의 계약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사공사가 있는데, 관공사는 상대적으로 좀 수월한 면이 좀 있습니다. 그 공사대금 지불하는 게 뭐 확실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사공사의 경우에는 좀 뭐 짜고 치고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좀 힘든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공사 현장을 압류를 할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것도 잘 고려를 좀 해서 우리가 좀 압류를 진행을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진행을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채권으로서 제조업 채권을 좀 드실 수가 있어요. 제조업 채권 같은 경우에는 공장 압류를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공장 압류를 진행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하는 게 공장에 설치되어 있는 기계류를 좀 압류가 할 수 있는데, 기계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장 저당 압류법에 의해서 통상적으로는 그 공장 기계가 저당이 잡혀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이제 실익이 이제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 공장 기계가 들여올 때에 현금 주고 사서 들어오는 경우도 많지만 거의 대부분은 뭐 리스라든가 뭐 이런 경우에서 이제 들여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미리 선순위 채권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 채권 만족을 얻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은 경우가 거의 태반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 공장이 이제 위치하고 있는 토지라든가 땅이 이제 내 그 채무자의 땅일 경우에는 그 채무자의 토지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압류를 해서 뭐 채권이 만약에 확정 판결이 있는 경우에는 그 경매를 이제 넣어서 뭐 채권 만족을 얻는 이런 방법으로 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뭐 기타 이제 다른 채권도 뭐 용역비라든가 뭐 렌트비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통상적으로 뭐 그 채무자의 주거래 은행을 압류를 해서 뭐 채권 만족을 얻는 방법이 이제 통상적인 방법입니다. 단 이제 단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채무자가 채무 불이행자가 아니라는 단서가 항상 붙습니다. 신용불량일 경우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항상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 근데 이제 채무 불이행자인지 아닌지는 채권자가 이제 아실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좀 있다라는 걸 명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제 그런 거는 전문 업체가 아니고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거는 그 전문 업체에 의뢰를 좀 하셔서 알아보시는 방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거는 확정 판결문이 내가 가지고 있을 경우에 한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내가 뭐 지급명령이나 또는 판결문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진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고, 만약에 내가 원인 서류만 가지고 있고 이런 확정 판결문이나 지급명령이 없을 경우에는 가압류를 먼저 진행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이제 압류, 본압류를 이제 진행을 해서 이렇게 채권 만족을 얻는 방법이었지만은, 이렇게 확정 판결문이 없을 경우에는 가압류, 지금 하는 절차를 가압류를 먼저 하시는 겁니다. 본압류가 아니라 뭐 방법은 똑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거기에 공탁금이 좀 들어간다라는 거, 그게 이제 좀 차이가 좀 있는데, 법원에다가 그 만약에 채권이 예를 들어서 뭐 승소 판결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모르기 때문에 법원에서 공탁금을 그 넣으라는 명령을 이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탁금을 법원에다가 맡겨놓고 먼저 그 재판을 좀 진행을 해서 판결문을 얻어야, 그래서 확정 판결이 나와야 본압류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요런 게 이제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확정 판결이 나오지 않는 채권일 경우에는 원인 서류를 갖춰서 먼저 가압류를 먼저 뭐 통장 압류든 무슨 압류를 이렇게 진행을 하셔놓고, 그 다음에 확정 판결을 얻어서 본압류로 전이를 해서 이렇게 채권 만족을 얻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채권 종류별로 이렇게 해서 쭉 그 채권 만족을 얻는 추심 방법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채권자가 뭐 알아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는 방법들이 있지만, 뭐 채권자분이 하실 수 있는 거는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는 없어요. 채무자가 지금 뭐 세금이 체납이 돼 있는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내용들을 아실 수가 없기 때문에 채권 추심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에 채권을 의뢰를 하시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희는 이제 생각이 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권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그 채권 추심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전문적으로 알 수도 있고 또 방법도 전문적으로 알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또는 소멸시효라든가 이런 것도 감안을 하셔서 채권 추심을 진행을 하시는 게 올바른 채권 추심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채권 추심하는 방법 또는 시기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